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사십 개의 하나님 나라 이야기, 바이블 사십 스토리. 복음 정리 삼. 우리가 그동안 바이블 사십 스토리를 통해 하나님 나라와 복음에 대해 함께 배웠어요. 오늘은 우리가 그동안 배운 이야기들을 한번 정리해 보려고 해요. 그럼 우리 집중해서 함께 이야기를 살펴볼까요? 성경은 하나님 나라에 대한 이야기예요. 태초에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를 시작하셨고 마침내 하나님 나라를 완성하시는 이야기예요. 그리고 우리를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초청해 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아무것도 없던 텅 빈 어둠 가운데에서 말씀으로 온 우주와 세상을 창조하셨어요. 하나님은 창조주이시며 우리는 지음받은 피조물이에요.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을 통해 하나님 나라를 시작하셨어요. 첫사람 아담을 하나님 나라를 다스리는 자로 세우셨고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과 함께 교제하며 참된 안식과 평안을 누렸어요. 그런데 아담과 하와는 뱀으로 가장한 사탄의 거짓말에 속아 하나님과의 약속을 어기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따먹음으로 하나님 나라의 법을 깨뜨리게 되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고 내 마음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죄예요. 아담과 하와는 범죄함으로 하나님 나라에서 쫓겨나게 되었어요. 하나님께서 얼마나 마음이 아프셨을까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범죄한 인간을 다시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셨어요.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부술 것이라는 약속을 주셨는데 이 약속이 바로 복음이에요. 여자의 후손으로 오시는 예수님께서 옛뱀 사탄을 이기시고 우리를 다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회복하실 거예요. 아담과 하와의 불순종으로부터 시작된 죄는 그의 후손들에게까지 영향을 미치게 되었어요. 가인은 동생 아벨을 죽여 살인자가 되었고 하나님께서 다시 셋이라는 아들을 주셨지만 셋의 후손들 역시 범죄하였어요. 죄악이 세상에 가득하고 사람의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셨어요. 결국 하나님께서는 땅 위의 모든 사람과 살아있는 모든 것들을 홍수 심판으로 멸하셨어요.
하나님의 은혜로 홍수 심판에서 구원받은 노아의 가족 여덟 명을 통해 다시 인류는 번성하였지만 그들은 이전 세대보다 더욱 교만하고 악하여 하나님을 대적하고 바벨탑을 쌓는 죄를 범하였어요. 하나님께서는 이들의 언어를 혼란케 하여 흩으셨지만 흩어진 사람들은 계속해서 죄를 지었어요. 하나님과 상관없는 삶을 살아갈 뿐 아니라 온갖 우상들을 만들어 하나님 대신 섬겼어요. 하나님을 떠난 인간은 죄에 이끌려 죄를 지을 수밖에 없고 죄가 가득한 세상에서 더욱 죄를 지으며 살아가요. 하나님을 떠난 인간은 스스로 결코 선할 수 없고 스스로를 결코 구원할 수 없어요. 하나님께서는 죄로 인해 하나님 나라에서 쫓겨난 인간들을 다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회복하시기 위해 하나님의 일을 계획하시고 진행하셨어요. 그리고 지금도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일하고 계세요. 이 말은 신학 용어로 구속사라고 해요. 하나님께서 은혜로 세워지는 하나님 나라를 시작하셨어요. 가능성이 없는 인간의 노력이 아닌 오직 하나님의 언약으로 세워지는 견고한 하나님 나라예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는 세상 민족들 가운데 한 사람, 아브라함을 선택하시고 땅, 많은 자손, 복, 이 세 가지를 약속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의 언약을 끝까지 지키시며 그리고 이 언약 위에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세요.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하나님 나라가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을 통해, 그리고 이삭의 아들 야곱을 통해, 그리고 야곱의 열두 아들들을 통해 이 땅에 이루어졌어요. 바로 여러분이 잘 아는 이스라엘이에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는 세상 민족들 가운데 하나님을 아는 나라, 하나님의 통치하심이 있는 나라 이스라엘을 세우셨어요. 이 나라는 이 땅에서만 이루어지는 나라가 아니라 하늘에서 이루어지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예요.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서 장차 완성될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통치하시고 다스리세요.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 우리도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 나라는 자격이 없는 자에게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지는 것이에요. 아브라함도 이삭도 야곱도 공로나 자격이 없는 자들을 하나님 나라의 주인공으로 삼아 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자격 없는 우리에게도 하나님 나라를 약속해 주셨어요. 그리고 약속한 것을 다 이룰 때까지 하나님은 우리를 떠나지 않으시고 우리와 함께 동행하세요.